여러분, 도지코인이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이 기회 정말 잘 잡으시길 바랄게요. 제가 요 며칠간 너무 정신없고 바빠가지고 저희 단톡방 여러분들과 실시간 단타 매매를 진행을 못했어요. 그래서 제 개인 매매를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오전에 시간이 조금 생겨서 여러분들과 단타 매매 진행을 했습니다. 사월 오일 오전에 진행한 단타 매매 내역들이고요. 저는 손실까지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려요. 아무래도 좋은 타점을 잡고 들어갔다고 한들 리스크 관리를 안 하면서 매매를 할 순 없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런 손절 흔적도 있지만 수익을 볼 때는 항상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잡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수익 낸 거 더 있는데 그냥 딱 여섯 개 맞춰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갖고 왔어요. 비트코인도 차트가 좋다고 계속 말씀드렸죠. 흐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변동폭을 이용해서 롱과 숏 포지션을 번갈아 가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한 번에 들어갈 때 레버리지 오십 정도 당기고 있습니다. 저희 단톡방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단타 매매이고요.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제 개인 매매 타점을 공유드리는 거예요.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만 저희 단톡방에 초대를 해드려요. 그러면 제 실시간 타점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물장에서 지금 너무 많이 물려 계시거나 마이너스를 크게 보신 상황이라면 이런 식으로 저랑 계좌 복구 해나가실 수 있습니다. 계좌 복구를 넘어서요, 돈 복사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수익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타점이나 매매 관점 믿으셔도 될 거예요. 제가 제 타점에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과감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도지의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제가 이날 알려드렸어요. 지금 도지코인이 바닥에서부터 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렸다. 그러면서 이 강력한 지지 라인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보이고, 여태까지 도지코인이 백 원 선을 지켜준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 백 원 선을 확실하게 돌파해주면서 이런 강력한 수급들이 들어오는 걸 제가 포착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도지코인한테 굉장한 기대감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년 동안 도지코인에 대해서 매매를 진행하지 않았던 제가 지금 이 흐름에 포커싱을 맞추고 있다는 거예요. 이 흐름이 심상치 않다. 나는 이 흐름에 베팅을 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단기간에 삼십 퍼센트가량 뛰었습니다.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로 보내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제 단톡방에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께는 도지코인 타점 나가 있는 상태예요. 아직까지 제가 원하는 상승폭이나 제가 드린 익절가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 유튜브로 공개는 못 해드리지만 저 역시 지금 도지코인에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요. 제가 일 차 타점 지금 잡아드린 상태입니다. 제가 근데 일 차 타점은 물량이 조금밖에 못 들어갔어요. 제가 추가적으로 이 차 타점도 잡겠습니다 라고 공지를 드린 상태입니다. 이 차 타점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이 차 타점은 제가 실시간으로 지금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이 차 타점 곧이에요. 제가 이 차 타점에 대해서 미리 언지를 드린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아직 늦지 않았거든요, 여러분들. 도지코인 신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지금은 여러분들 물량 확보해 나가야 되는 그런 디씨에이 할 수 있는 자리들, 물타기, 불타기 모두 가능한 관점들이 지금 이 순간들입니다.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셔야 돼요. 제가 선물 거래를 하면서 단타 매매도 하지만 이렇게 좋은 자리가 나오는 현물장에서도 베팅을 하기 때문에 제가 정말 들어가고 제가 정말 매수하고 싶어 미치겠는 자리, 그런 자리 알려드려요. 아직까지 늦지 않았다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할 수 있을 만한 자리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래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로 보내주세요. 어떠한 금전 요구, 후원, 선물 일체 받지 않고 있습니다. 한 푼이라도 더 여러분들 매매하세요. 저는 트레이더로서 제가 들어가는 좋은 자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뿐이니까요. 이 급등을 타실지 마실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아무리 상승하는 코인이라도 누군가는 그 안에서 무조건 마이너스를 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왜? 타점이 잘못됐으니까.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코인 좋습니다, 지금 너무 흐름 좋습니다 라고 말해도 여러분들 함부로 타점 잡지 말라고 누누이 얘기를 드리죠. 도지코인도 마찬가지예요. 머스크는 예전에 도지코인의 주가를 조종했다는 소송에 걸린 적이 있어요. 어찌됐건 이거는 변수로 작용될 수도 있어요. 도지가 아무리 잘 날아간다고 한들 어떤 악재로 인해서 갑자기 그 상승세가 꺾일 수도 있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서 잡으셔야 되는 건데 제가 그 타점 잡아드리겠다는 겁니다. 뭐 도지코인이 최근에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던 건 트위터의 기존 파랑새 로고를 도지코인의 시바견 로고로 바꿔서인데요. 뭐 로고도 이렇게 바꾸고 머스크가 이런 사진도 게재를 했는데 도지코인의 아이디 카드를 경찰관이 이렇게 보면서 예전에 트위터 로고는 오래된 옛날 사진이다, 그건 과거다 라고 말하는 사진인데 이게 한 차례 이벤트성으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트위터를 이용해서 도지코인에 대한 엄프를 추가적으로 계속 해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기가 막혀요. 트위터 로고를 하나 바꿨어요. 트위터 로고를 하나. 그거 하나만으로도 주가가 삼십 퍼센트 뛰었다고요. 베이비도지는 트위터 한 장으로 이백오십 퍼센트를 끌어올렸어요. 시바이누 역시 도지코인의 약간 후계자 느낌으로 나온 밈코인이기 때문에 극초반에 진짜 엄청나게 어마어마한 상승을 이뤄냈다고요. 시바이누로 억만장자된 사람들 진짜 많을 겁니다. 이제서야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 그 진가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도지코인 이렇게 주가 띄워놓고 트위터 내부에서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로 도지코인 역시 그 화폐로서 적용이 될 겁니다. 도지코인은 원래 밈코인이에요. 밈코인은 결제가 안 되는 코인이거든요. 원래 원체 자체가 밈코인은 그냥 상징성, 뭐 시대상의 풍조 이런 것들을 그냥 약간 드러내는 것 자체가 밈코인의 역할의 끝이라고 했어요. 그게 목적성이에요. 그냥 그렇게 해서 나온 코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원래 결제 자체가 안 되는데 도지코인의 가격을 지금 뛰려고 하는 이유가 뭐겠냐고요.
게다가 트위터 내부에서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 도입까지. 도지도 이제 결제가 가능하게 될 거예요. 왜냐면 시바이누도 맨 처음에 밈코인이 시작이었어요. 그런데 시바리움이라든지 다른 프로젝트들을 결합하면서 더 이상 밈코인에 머물러 있지 않고 탈바꿈을 시도하고 있다고요. 도지코인도 밈코인의 시작이지만 머스크의 handling 안에 충분히 그 밈코인의 한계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주가를 띄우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이 년 전 도지코인 매매 내역입니다. 급등 임박 직전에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밈코인은. 아시겠죠? 뭐 도지코인 관련 소송도 머스크가 걸렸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저는 그 조정도 매수 기회라고 엿보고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 이 정도에서 안 끝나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급등의 순간을 저랑 같이 좀 누리셨으면 좋겠네요. 이 일련의 모든 과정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로 보내주세요. 도지코인 진짜 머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후원, 선물 일체 받지 않고 있습니다. 한 푼이라도 더 여러분들 그냥 매매하세요. 저는 제 개인 매매하면 됩니다. 돈보다는 좋아요, 구독, 따뜻한 말 한마디면 저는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따뜻한 문자 메시지 한 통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감사했습니다.